네, 안녕하십니까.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오늘은 일산 부동산 그 규제 완화 이후에 장위동 신축 아파트들의 그 호가 변동 추이와 그다음에 매물 변동 추이, 그리고 이제 실거래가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장위동에 위치하고 있는 래미안 포레카운티 아파트의 경우 84 타입이 이제 7억에 실거래가 올라오면서 작은 파장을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더불어 이제 이 부분이 중개거래로 이제 올라오면서 이 매매건에 대한 문의가 폭주하기도 했고, 또 명절 기간 중에도 전화 문의가 많았던 부분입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일상적인 거래라고 보기에는 다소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저희 부동산들은 사실 뭐 7억이라는 금액은 사실 뭐 냄새도 맡아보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그 8억 초중반대 이 정도의 선에서 매수자가 어느 정도 이제 포진해 있는 상황으로 정상적인 거래였다면 아마도 매도자분이 그 금액에는 내놓지 않았을 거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일산 부동산 규제 완화 이후 장위동 신축 아파트들 중 첫 번째로 래미안 포레카운티에 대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장위동에서 랜드고 장위 꿈의 숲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은요, 저 장위 뉴타운의 이제 구역도 부분입니다. 이 장위 뉴타운 중에서 현재 입주가 완료된 2구역, 7구역, 5구역, 1구역 이렇게 해서요, 4개 단지가 현재는 지금 입주가 완료된 상황이고요. 오늘은 이 입주가 완료된 4개 단지 중에서 그동안 좀 이슈가 됐던 포레카운티 아파트 1구역에 대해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구역 같은 경우에는요, 세대수는 539세대고요. 2019년 6월에 입주를 완료한 상황이고, 브랜드는 래미안 포레카운티입니다. 나머지 부분도 한번 좀 말씀드리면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고요. 북서울 꿈의 숲 동룸 삼거리 앞에 이제 여기 그 경전철이 생기는 부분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2025년 준공 예정이었다가 현재는 이제 바뀐 시점이 2026년 한 7, 8월로 지금 예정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또 5구역 같은 경우에는 1구역 옆에 바로 이 5구역 래미안 퍼스트하이 부분인데요. 이 아파트의 경우는 세대수는 1562세대고요. 입주는 2019년 9월에 입주를 이제 완료한 부분이에요. 또 하나 지금 현재 입주가 완료된 그 아파트 중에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꿈의 숲 아이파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요. 세대수는 1711세대고요. 입주는 2020년 12월에 이제 입주가 이제 완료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현재 입주가 완료된 아파트 중에서 오늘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1구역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심도 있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래미안 장위 포레카운티 24평 매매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년 초에는 6억이었고요. 19년 말에는 한 7억 3천까지 이제 찍었던 부분입니다. 이랬던 부분들이 이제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21년 6월에 9억 9,800을 정점으로 해서 22년 10월에는 7억 8,500으로 이렇게 이제 그 실거래가 이루어졌던 부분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최근에는 실거래된 부분이 없어서 아마 최근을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23년 1월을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지금보다 7.85억보다는 조금 더 하락된 금액이 예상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전세 부분을 한번 보시면 24평 전세 부분을 보시면은 21년 10월에 5.8억을 정점으로 해서요. 이 부분 또한 지금 최근에는 3.85억, 3.8억 정도로 이렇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최고가 대비 한 33.62% 정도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이제 34평 매매 부분을 보시면은요. 이 매매 부분도 이제 19년 초에는 한 7억 정도, 그 다음에 이제 19년 말에는 이제 평균 한 8.25억 정도 가다가 이 부분도 이제 꾸준히 상승 곡선을 이제 그리다가 21년 6월에 12억 5천을 정점으로 해서요. 이제 꾸준히 하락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부분인데요. 최근 보시면은 22년 12월에 8.2억이 최저가로 이제 나타나고 있었어요. 근데 요 부분이 23년 1월에 매매 금액 7억이 중개거래로 뜨면서 작은 파장을 좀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요. 이게 뭐 실제냐 해서 뭐 MBC에서도 나오고 같은 뭐 각종 뭐 포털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비중을 좀 다루기도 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부분이 제가 뭐 중개거래를 하면서 사실 뭐 본 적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사실 인근 부동산에 뭐 여타 부동산 다 물어봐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냄새도 맡아본 적이 없다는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들 하시는 부분이에요. 실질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장위동 포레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8억 한 5천에서 8억 2, 3천까지 해서 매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7억의 매도자가 내놨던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금액으로 이 금액은 조금은 간과하시고 넘어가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매매 금액을 보시면 최고가 대비 진짜 거래되고 있는 부분은 한 33.2% 정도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또 전세 금액을 또 보시면은요, 전세 금액도 21년 5월에 6.8억을 정점으로 해서요, 지금 최근에는 뭐 4.3억, 4.5억 이렇게 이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또한 뭐 전체적으로 내림폭을 보시면은요, 31.56% 정도 이렇게 이제 내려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보실 부분은 그 래미안 장위 포레카운티 이제 KB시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4평을 보시면은요, KB시세는 한 7.8억 정도, 그 다음에 이제 34평 같은 경우에는 좀 8.85억 정도 좀 형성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제가 상담 전화를 좀 받아보고 이제 거래를 해본 결과 현재 그 장위 포레카운티 매수를 원하시는 그 매수대가 형성되어 있는 금액은 KB 시세보다 약 4천에서 한 5천만 원 정도 밑에 선에서 지금 매수대가 지금 형성되는 걸로 제 나름대로 좀 현재 파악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13 대책 이전과 이후에 대해서 매물 개수하고 호가 최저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매가 2022년 12월 20일 날 18개에서 23년 1월 2일에는 12개, 그 다음에 이제 1월 25일 명일 지나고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조사를 했던 부분인데요. 13개로 이렇게 좀 조사가 되고 있고요. 금액은 8억, 7.8억, 7.5억으로 조금씩 지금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는 부분이 좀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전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개수로 보면은 17개, 14개, 뭐 2개 해서 실질적으로 명일 지나고 나서는 전세 매물은 지금 많이 좀 걷어들이고 또 거래도 어느 정도 됐던 부분으로 이제 매물이 많이 지금 소진돼 있는 상황이고요. 84 타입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제 매매가 35개, 25개, 14개로 매물이 점차적으로 많이 좀 줄어 있는 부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전세 매물도 보시면은 12월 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는 36개, 그 다음에 이제 최저가로 광고되고 있었던 부분이 4.5개 광고가 되고 있었는데요. 이 부분들도 지금 36개, 15개, 5개로 해서 매물이 지금 많이 좀 줄어 있고 금액도 조금은 좀 더 하락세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그 장위 뉴타운 포레카운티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포레카운티 아파트의 경우를 아까도 이제 살펴보시면 매물은 지금 많이 줄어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 금액은 뭐 13 대책 전이나 후나 크게 이제 변동이 없는 걸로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매물이 이제 줄었다는 부분은 약간의 이제 반등을 생각하시고 이제 매물을 걷어들인 부분이 조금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그 많은 전문가들은 당분간 지속 하락을 예측하고는 있지만 하락과 상승 이 부분을 적기에 예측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물론 이제 부동산 주기는 존재하고 있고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또 되짚어보면 그 부동산 주기가 어느 정도는 맞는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주기를 결정짓는 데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또 그 데이터 또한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물려 돌아가다 보니 변수가 많은 것도 좀 사실입니다. 얼마 전 유튜버 분이 부동산 하락 전조는 14개월 전부터 보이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예측을 못했을 뿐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제 나름대로 확인을 해보니 그분의 이야기가 맞는 듯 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때 14개월 전 당시를 좀 돌이켜보면 공급 부족에 대한 이야기들과 영끌 등 부동산 활황이 정점이던 시절이었던 것 같고요. 지금은 부동산 폭락, 추가 하락, 대폭락의 전조, 하락은 이제부터, 미분양 등 부동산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로 아침을 맞는 시기가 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투자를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저는 투자 쪽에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IMF 당시 이제 부동산에 투자했던 분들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한 지금처럼 규제를 풀고 있는 상황을 잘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은 앞서 말씀드린 부분처럼 특정 상황과 특정 뉴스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지금의 나의 상황을 잘 점검하시고 투자라든가 아니면 관망이라든가, 저는 이제 투자 쪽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실행을 하실 때가 아닌가 이제 생각되어지는 부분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좋은 투자가 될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